야, 니들 당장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빨간 마스크가 니네 집 찾아간다. 당장 눌러. 알았어?
야, 딱지야, 오랜만에 우리 마시멜로 구워 먹자.
그래. 맛있겠다.
우와, 이거 봐봐. 우와, 이거 엄청 맛있겠다. 야, 딱지야, 우리 이번에 구워 먹었으니까 우리 이번에 얼려 먹는 거 어때?
그래, 좋아. 근데 어떻게 얼려 먹지?
아, 우리가 마시멜로에다가 썰렁한 개그를 해서 마시멜로 얼려 먹는 거야. 너부터 썰렁한 개그 해봐.
그래, 몽린아, 생선이 방귀 끼면 뭔지 알아?
어, 뭔데?
생선가스.
오, 썰렁해, 추워. 야, 내가 해볼게. 야, 칠판이 웃으면 킥보드.
뭔데?
오, 썰렁해, 추워. 야, 딱지야, 우리 썰렁이가 엄청 썰렁해서 마시멜로가 얼렸어.
어, 진짜네. 완전 딱딱해졌어.
야, 진짜 얼었어, 봐봐. 야, 먹어보자, 먹어보자. 엄청 딱딱한데?
엄청 딱딱해졌어.
마시멜로가 왜 이렇게 딱딱하냐?
완전 꽉꽉 얼었다.
야, 근데 얼려 먹으니까 엄청 쫀득쫀득해졌는데?
진짜 식감이 더 좋아졌네. 어? 재난 문자 왔다.
뭐? 재난 문자 왔다고? 무슨 왜 그래? 무슨 재난인데? 야, 고깃집에 고기가 다 떨어졌대?
아니.
그럼 햄버거 가게 패티가 다 떨어졌대?
아니.
그럼 편의점에 꿀젤리가 다 떨어졌대?
아니, 빨간 마스크가 나타나서 사람들 입을 다 찢고 다닌대. 그러니까 조심하라는데.
뭐? 입을 찢고 다닌다고? 부러워. 야, 입이 찢어지면 더 많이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야. 부러운데?
<laughs> 몽린아, 그래도 너는 나보다 못 먹을걸?
뭐라고?
우리 빨리 솜사탕 얼려 먹으러 가자.
그래, 솜사탕 얼려 먹으면 무슨 맛일까? 먹어보자. 야, 딱지야, 우리 2022년 1년송 부르자.
그래.
자신 1년송.
하나, 둘, 셋, 넷. 1월에는 떡국 먹고,
2월에는 초콜릿 먹고, 3월에는 삼겹살 먹고, 4월에는 사자 튀겨 먹고.
어? 봉지 형이 쓰러져 있다.
봉지 형 괜찮아요? 봉지 형 입이 찢어져 있는데? 야, 입이 왜 찢어져 있는 거지?
빼빼로를 이렇게 안 먹고 이렇게 먹어서 찢어진 게 아닐까?
아니지, 아니지. 야, 이 정도로 입이 찢어지려면 바게트를 이렇게 안 먹고 바게트를 이렇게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 야, 일단 우리 봉지 형 많이 아파 보인다. 우리 보건실로 이동하자.
그래.
보건쌤, 보건쌤. <laughs> 오늘은 이 보건실 침대에 숨어 있다가 보건쌤한테 서프라이즈 하면서 고백해야지. <laughs> 난 역시 천재.
보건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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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건쌤!
보건쌤이 없는데?
야, 이거 어떡하지?
일단 눕혀 몽린아.
알았어, 눕힐게. 야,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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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워, 빨리 누워. 야, 누워, 누워, 누워. 아, 이 뭐야 이거?
아니, 날 눕히면 어떻게 봉주 형아를 눕혀야지, 멍청아.
야, 똑똑해서 좋겠다.
내가 똑똑한 게 아니라 네가 멍청한 거야.
뭐라고? 나와, 나와, 나와. 수만 쏟아가지고 다 뻔했잖아. 너는 왜 자꾸 보건실 와? 보건실 좀 오지 마.
라바쌤, 봉주 형이 빨간 마스크 때문에 입이 찢어졌어요.
너무 무서워요. 뭐 빨간 마스크? 야, 빨간 마스크한테 입 찢어진 건 봉주가 멍청해서 그런 거야. 빨간 마스크 와서 나 이뻐? 라고 물어보면 안 이쁘다고만 하면은 빨간 마스크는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시대가 무슨 시대인데 아직도 빨간 마스크한테 입이 찢어지고 다니네. 멍청이들아. 넌 멍청해서 그런 거야. 나와! 나와! 수마셔! 나와! 빨간 마스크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나는 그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요. 왜냐? 나는 역시 상남자야. <laughs>
난 빨간 마스크다.
진짜 빨간 마스크가 나타났네.
나 이뻐?
예, 진짜 이쁘네요. 보건쌤이 어떻게 저렇게 닮았지? 아, 이쁘다고 말하면 안 되지. 아, 잘못됐구나, 잘못됐어.
나처럼 입 찢어줄게.
에이, 잘못됐구나, 잘못됐구나. 라바쌤!
몽린아, 라바쌤도 빨간 마스크한테 당한 거 아니야?
야, 우리도 당하기 전에 빨리 도망가자.
그래, 빨리 도망가자.
난 빨간 마스크다.
어? 아, 빨간 마스크다!
나 이뻐?
안 예뻐요. 하나도 안 예뻐요. 라바쌤처럼 오징어 같이 생겼어요. 살았다.
몽린아, 아무리 그래도 사람 앞에서 그렇게 말하면 돼? 빨간 마스크 누나도
야, 딱지야, 이쁘다고 말하면 너 입 찢어지네, 바보야.
오, 살았다.
야, 빨리 도망쳐. 야, 빨리 도망쳐. 야, 빨리 도망쳐. 야, 숙여, 숙여, 숙여. 딱지야, 여기 숨어 있으면 빨간 마스크도 우리 못 찾을걸?
나 이뻐?
아, 빨간 마스크다. 야, 도망쳐. 야, 빨간 마스크 쫓아온다. 야, 빨리 택시 잡아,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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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아저씨, 아저씨, 빨간 마스크 없는 데로 가주세요.
나 이뻐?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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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 빨리, 빨리 달려. 딱지야, 길이 없는데.
빨간 마스크!
내가 너네 입을 찢어줄게. 설명 그만!
어? 보건쌤!
넌 뭐야? 나 얘네 학교 보건쌤인데? 우리 애들 괴롭히지 마. 너에게도 질문 하나 할게. 나 이뻐? 네, 이쁘네요. <laughs> 이쁘다고? 너도 나처럼 이쁘게 입을 찢어줄게. 뭔 소리예요? 마스크가 이쁘다고요. 빨간 마스크는 처음 보네. 뭐? 아니, 내 얼굴이 예쁘냐고. 내가 어떻게 알아? 마스크로 얼굴 싹 가려놓고.
<laughs> 맞아요. 자동으로 가리면 못생긴 라바쌤도 빙그레 형처럼 잘생겨 보일걸요? <laughs>
맞아. 저렇게 가리면 나도 엄청 잘생긴 빙그레 형처럼 보일걸?
국민 학생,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얼굴 보여줄게. 마기꾼이네. 마기꾼이 뭔데? 마스크 사기꾼. 마스크 벗으니까 하나도 안 예쁘네. 아이씨, 화장 고칠 테니까 딱 기다려. 아니요, 지금 눈이 많이 충혈되셨어요. 이 주사를 눈 아래 한 대 맞으면 예뻐질 수도 있어요. 일로 와요.
우와, 빨간 마스크를 물리쳤다! 보건쌤 감사합니다.
밖에 위험하니까 너무 돌아다니지 마요. 그럼 전 이만.
<laughs> 보건쌤 멋져요. <laughs> 빨간 마스크 물리쳤다.
빨간 마스크 나랑 닮아서 엄청 예뻤는데 안 예쁘다고 하기 힘들었네.